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HLB가 지금 대장을 계속 잡고 있죠. 그리고 제약하고 생명, 그리고 계열사들의 주가 위치를 보면은 다시 이 격차가 좀 많이 크게 생긴 그런 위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주도주의 전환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주도주 전환 가능성이 아주 크다라고 보이는데 왜 그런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 차트의 위치와 이 뉴스들. 자, 그리고 HLB그룹은 계속 가겠다라는 의지가 있죠. 자, 에프디에이 허가까지 이제 삼월, 사월 한 두 달 정도 남았죠. 한 두 달 정도 남았고 삼월 달은 이 파이널 리뷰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파이널 리뷰 아주 결과는 좋게 잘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죠. 지금 뭐 데이터 상으로는 뭐 흠잡을 데가 없는 상태니까 뭐 꼬투리 잡으려고 하면은 얼마든지 잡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사실 뭐 이런 부분은 특별하게 꼬투리를 잡지 않으려고 하면은 얼마든지 흠이 되지 않을 수준 정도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 어쨌거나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이널 리뷰에서는 특별하게 에, 뭐 꼬투리 잡히는 그런 이 내용이 나오지 않고 무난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HLB의 주가의 위치를 보면은 이 가파르게 많이 올라와 있죠. 그리고 이 고점에서 팔만 원 이상에서 외국인들 이탈이 계속 나오다가 지지받고, 자, 여기를 무너뜨리면 한번 밀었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추세를 계속 유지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였습니다. 자, 삼월 파이널 리뷰, 어, 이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 가지고 다시 밀어올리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 아주 좋은 모습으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이 외국인이 많이 들어왔죠. 외인이. 그러니까 HLB 특징을 보면은 주포가 이 외인입니다. 외인. 외인 창구죠. 외인 창구에서 이렇게 매도하다가 한번 매수할 때 왕창 들어줘. 칠십팔만 주, 사십칠만 주 이런 식으로 왕창 들어서 올리고, 어, 또 위에서 좀 매도하다가 왕창 들어서 밀어올리고 왕창 들어서 밀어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왕창 들어와 줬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모습이다. 자, 그러나 한 가지 좀, 아, 찝찝한 부분은 기관이 계속 팔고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뭐 주가의 흐름에 있어서는 결국은 세력이 좌지우지하는 거다. HLB에서는 얘들도 세력이 이제 이런 거 나오는 거 내가 다 받아서 밀고 올라가겠다. 어떤 목표치까지 계속 가져가겠다. 지금 상황이 너무 좋다. 이런 부분으로 밀어올릴 계획이다 그러면 얼마든지 밀고 올라갈 수 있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 돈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죠.
자, 이 외국인 세력들 마음대로 주가를 가지고 놀고 있고, 어, 내리는 것도 얘들이 결국은 마음대로 뭐 하게 되겠죠. 나중에 이제 이 페이크를 많이 쓸 겁니다. 만약에 하락하는 추세로 전환한다 그러면 절대로 못 잡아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못 잡아낸다. 하락할 분위기가 아닌 상태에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겁이 좀 날만 하면은 다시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 매도 타이밍을 최고점에 잡아내는 것은 그냥 불가능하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매도 타이밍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계속 하실 분들은 뭐 허가 나고 또 해서 매출 나오고 할 거니까 계속 가겠다, 그렇게 강력하게 밀어붙이겠다 하시는 분은 계속 가면 되죠. 뭐 그거는 본인의 선택이다. 아무튼 지금 이 밀어붙이는 거는 외국인 세력들이 계속 밀어붙이는 상황인데, 자, 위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얘는 종가 기준으로 최고가를 어, 기록했죠. 종가 기준 최고가 기록을 했고, 자, 그런데 HLB제약 이제 좋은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HLB제약 글로벌 어, 지금 생산기지 세운다. 자, 지금 상당히 공격적으로 어, 지금 빠르게 착착 진행을 시키고 있는 HLB다. 미국 판매 면허는 벌써 거의 다 획득을 해놨죠. 이제 승인 받고 나면 나머지 획득하면 되는 상황이다. 자, 이런 상황인데 지금 HLB제약 위치를 보면 HLB하고 비교했을 때 상당히 주가가 많이도 하락해 내려와 있죠. 저렇게 많이 내려와 있는데 여기서 무너져 내리는 흐름이었으면 그냥 꼬꾸라진 흐름이었겠지만 지금 내려서 다시 올렸다 쭉 내려가지고 기준선 일목균형표 기준선 어, 부근에서 쌍바닥을 잡아주는 모습을 일단 완성시켰습니다. 자, 여기서 쌍바닥을 잘 잡았죠. 쌍바닥을 잡아주고 다시 들어올리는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밀고 올라갈 만한 호재 뉴스가 나왔죠. 이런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삼월달 기대감이 여전히 아주 큰 그런 상황이다라는 걸 HLB로 주가로 보여줬기 때문에, 자, 그러면 HLB 힘을 한번 쓴 상황인데 HLB 제약은 조정을 많이 시켜놓은 상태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기준선 받았고 쌍바닥도 찍었겠다, 밀고 올라가겠다면은 얼마든지 쉽게 밀어 올릴 수 있는 상황이다. 뭐 HLB 시총 십 조짜리도 이렇게 크게 밀고 올라가는 HLB 세력인데, 뭐 제약 같은 거는 올리겠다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쉽게 올릴 수 있겠죠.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과학도 마찬가지로 지금 제약하고 차트가 똑같죠. 제약 차트가 똑같다. 많이 내려와 있다. 근데 HLB가 주도주로 잡다가 조금 쉬어갈 때 생명과학이 주도주로 나서서 어, 쭉쭉 몰고 먼저 끌고 올라갔죠. 어, 그리고 HLB 주가를 어, 견인하는 그런 이제 방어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고, 마찬가지로 그러다가 다시 제약으로 주도권이 넘어가서 얘가 대장을 또 잡기도 했죠. 근데 지금은 많이도 조정을 한 상태이다 보니까 위치적으로 봤을 때 HLB 이제 아주 큰 돈을 쓰고 많이 끌어올린 상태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뭐 더 올릴 수도 있겠지만 뭐 쉬어가는 흐름이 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쉬어가려고 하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얘들 가지고, 얘들은 지금 주가 위치가 상당히 낮은 상태에서 쌍바닥을 잡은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서 밀고 올라오는 흐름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제약하고 생명과학, 자, 이 제약하고 생명과학이 예, 상당히 밀고 올라가는 강력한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더 커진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자, 지금 이제 이 생명과학도 보면은 금투가 계속 매도하고 있죠. 매도해서 주가를 많이도 내려놨습니다. 많이도 내려놨는데 이 많이 내려놓은 상태이다 보니까 지금 HLB하고 비교했을 때 상당히 이 HLB 대비해서 위치가 많이 낮기 때문에 다시 이제 이 외국인이 됐든 이 기관이 됐든 매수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얼마든지 매수해서 밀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도달해 있다. 연기금이 계속 매수를 좀 해줬죠. 그러면 여기서 밀고 올라가겠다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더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도달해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테라퓨틱스도 지금 HLB하고 같이 대장을 잡고 올라가다가 최근 HLB 대비해서 좀 많이 밀려있는 그런 위치에서 쌍바닥을 잡아주고 있죠. 쌍바닥을 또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이제 밀고 올라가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 상황이다. 나머지 이 계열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많이 눌러져 있죠. 많이 눌러져서 지금 얘도 어 지금 이 일 년선, 이사선 수준까지 내려온 상황이다. 그럼 올라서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상태라고 보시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일이선까지 크게 끌고 내렸죠. 그럼 여기에서 다시 밀고 올라가는 흐름이 쉽게 나올 수 있는 위치까지 끌려내렸다. 얘도 마찬가지죠. 자, 백, 이 일일이선까지 밀어내렸다. 그러면 이제 올라가기가 상당히 좀 수월할 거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이 다음 주는 HLB는 힘을 많이 써서 대장이 계속 살아있다라는 모습을 잘 보여준 상태고, 자, 지금 계열사들 이등주 쫄병들이 따라가다가 지쳐서 크게 밀렸는데, 자, 대장이 살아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또 HLB제약 호재가 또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본다면 다음 주는 이 계열사들 그리고 제약 뭐 이런 종목들이 또 더 강력하게 밀어올릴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이 삼월달 이 파이널 리뷰는 상당히 기대되는 큰 재료가 되기 때문에 HLB 삼월 파이널 리뷰라는 기대감 가지고 올리려고 마음을 먹으면 얼마든지 밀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팔만 원만 넘어가면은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기관이 묻지마 매도를 계속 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은 조금 찝찝한 부분이다. 찝찝한 부분이다. 그렇지만 이 부분은 찝찝하지만 이 HLB 워낙에 힘이 세기 때문에 이걸 무시하고 올려치려면 얼마든지 올려칠 수 있다라는 의지를 보여준 상태죠. 그래서 얘들이 원하는 주가 위치까지 올리려고 마음먹고 있다면 얼마든지 밀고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가 정점일지는 모른다. 모른답니다. 모른다. 그렇지만 지금은 의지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상당히 양호하다. 그리고 다음 주는 계열사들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 생각이 됩니다.